안녕하세요, 김현우프로입니다.
안녕하세요, 김태훈입니다.
자, 퍼터를 원펫을 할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?
먼저 퍼팅을 할 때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분들을 위한 드릴이에요.
네. 네.
보통 한 손을 많이 써라.
네.
예를 들어서 왼손이든 오른손이든 한 손으로 퍼팅을 많이 하라고 얘기를 많이 들으실 텐데, 일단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을 위한 드릴은 이 두 손가락을 쥐지 않는 거예요.
네. 집게 손가락, 오른손.
예, 오른손 검지와 엄지의 힘을 빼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과도하게 하자면 이 두 가지를 들고 해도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다른 부분에 힘이 들어가더라도 전체적인 그립의 힘은 굉장히 많이 빠지게 돼요.
아. 네.
물론 실제로 칠 때는 붙이고 해야 되겠지만 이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퍼팅을 하게 되면 힘이 들어가서 한 번씩 꽉꽉 맞는다든지 그게 스피드가 한 번씩 힘이 들어가게 되면 빠르게 되는데 이런 부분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.
일관된 거리 컨트롤이 가능하다.
그렇죠.